네, 엔터프라이즈 프리미엄 폴리처와 함께하겠습니다. 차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항상 하는 고민들이 있습니다. 차량 유지비가 왜 이렇게 많이 드는 거야? 좀 낮춰볼 수는 없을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엔터프라이즈 프리미엄 폴리처 한번 만나보시죠.
네, 그 독일에서 차량을 전문적으로 연구하신 차량 전문가를 한분 모셨습니다.
좀 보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차하고 차끼리
네.
네.
접촉사고 났을 때 차가 까만 차인데
아니,
아니, 잠깐만.
차가 와서 이렇게 대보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차 범퍼 같은데 차하고
놀라. 이러시면 안 돼요.
아니, 괜찮아요?
차 가지고 이런 경우에 이 제품은
세상에.
예.
차에 다른 차 페인트 묻는 거라든지 차하고 차끼리 접촉사고 나고 제가 한번 닦아볼게요.
네. 네.
이게 닦여요. 이게 손으로 안 되는데요.
예, 예. 손톱으로 이렇게 한번 막 긁어보세요. 안 지워지는
예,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거죠. 예, 손톱으로
안 됩니다, 이게.
지워질까?
긁어봐든지 쉽게 마른 헝겊으로 약을 묻혀서 닦아주시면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어머머! 헉, 지금 보셨어요?
예.
지금 지워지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범퍼 같은데
예.
어머!
여기 한번 보세요.
세상에.
밑에도 한번 보세요.
오, 신기하다.
밑에 자동차 페인트.
아니, 광이 하나도 안 죽었어요.
예.
차하고 차끼리 부닥쳐가 전봇대 같은 데라든지 차하고 차끼리 부닥쳐서 묻어 있어요.
네.
쉽게 이렇게 마른 걸로 닦아주면은
이거 진짜 한번 수리하려면은 수표 몇 장이 나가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마른 헝겊으로 그냥 닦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반 라카 스프레이죠.
네?
정비공장 아파트 이런 데 차 세워놓고 가면 날려버려요.
맞아. 이거 잘 안 닦여요.
이게 아무리 예, 물세차, 이 물입니다.
네.
물인데 물세차, 비누세차 한다 하더라도 절대 안 닦이죠.
네네. 네네.
네, 안 닦여요.
이게 절대 안 닦이죠.
이거 진짜 빡빡 닦으면 표면 다 망가지거든요,
이게 안 닦이죠.
안 닦입니다.
진짜.
독일 플리스 제품, 이 제품은요, 제가
네.
네.
한번 볼게요. 플리스 제품은 얘는 물이 있을 때 항상 사용하셔야 돼요. 물이 있을 때.
물이 있을 때.
아.
융에다가 극세사 융 있죠.
네. 네.
네.
세차하고 난 뒤에 물이 있어도 상관없고 걸레에 물이 있던 차에 물이 있던 제가 닦아볼게요. 물이 있을 때 약을 묻혀서 쓱
헉!
와.
바르면은 묵은 때, 찌든 때, 기름때, 고견차에 더러운 때가 순식간에 빠지고요.
와.
때가 이렇게 빠지면서 일반
와.
와.
광택제는 발라놓으면 이렇게 가루가 생기죠. 그 옆에 가루
네.
예.
생기는데 얘는 발라놓고서는 닦으실 때는 바로 마른 걸레로.
네네.
그 극세사 있죠. 얘 가지고 이렇게 쓱 닦아주시면은 때가 순식간에 빠지면서
네.
와.
코팅까지. 여기 이제 효과가, 예, 효과가 굉장히 오래 간다는 거죠.
지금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한번 발라주면은.
이런 걸 보고 매직 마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와,
예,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절대 마술이 아닙니다. 이런 것뿐만 이거 아시겠어요?
예.
예, 아니요.
돌이에요? 뭐예요?
아스팔트. 도로 포장공사 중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니다 보면 저 밑에
아이고!
아이고.
자동차 하부 같은 데
아유, 아유.
세상에.
까맣게 심하게 묻어 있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 절대 안 닦인다는 거죠.
아유, 참.
안 닦여요.
물세차 비누 절대 안 닦이죠. 물로 비누 닦아도.
절대 안 닦이죠.
안 닦이죠, 이거.
네.
차량 색상 상관없이 보통 승용차 한 3번, 4번 바를 수 있으니까 항상 하실 때는 물이 있어야 됩니다.
네.
묵은 때, 골탕, 페인트 때, 찌든 때, 물때,
아. <laughs>
와, 진짜.
때가 순식간에 빠짐과 동시에 코팅 광택 발라놓고 그 다음에 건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바로 마른 걸레로 물기만 극세사로 물기만 쓱 닦아주면 된다는 거죠.
네.
와.
진짜 깨끗하게 닦입니다.
사이드미러도 가능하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렇죠?
연마제가 없기 때문에.
예, 사이드미러뿐만 아니고
오.
네.
네.
옆유리, 속유리 다 닦아주세요.
오.
물기 있는 걸레로 바르시고 마른 걸레로 닦아주시면은
아.
네.
여기 제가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비 올 때 굉장히 성가시죠? 운전하실 때.
그쵸. 안 보이니까 또 위험하거든요.
예.
야, 지금 이게 물이 흘러내리는 게 코팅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거죠?
와.
그렇죠. 차뿐만 아니고 유리, 차체, 범퍼 다 코팅이 된다는 거죠.
아니, 물이 맺힐 틈도 없이 그냥 쭈루루루루.
자, 그렇다면 이 제품은 그 자동차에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고요.
네.
자동차뿐만 아니고 오토바이, 자전거, 보트, 요트, 그리고 일반 가정용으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럼 광택을 낼 수 있는 제품은 다 사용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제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매하실 거면 지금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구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저희가 드리는 구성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코팅 광택제 한 병, 그리고 컴파운드 한 병, 세무융, 그리고 극세사 타월까지.
와, 그렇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죠. 저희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현대 ML소프트 차량용 충전기 정품을 모두 다 드리겠습니다. 이 놓치기 싫은 혜택 지금 바로 선택하시죠.